초여름 동해안 끝자락에선 라벤더가 먼저 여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바다가 열리는 계절 고성의 여름이 시작됩니다. 이번 여행은 고성에서 라벤더만 잠깐 보고 동해안을 따라 쭉 이동할 생각이었는데 고성의 맑고 한적한 분위기가 좋아서 며칠 더 머물렀어요. 고성은 흔한 바다 여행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쉽게 만날 수 없는 이색적인 곳들이 많더라고요. 특히나 붐비는 여행지보다 여백이 있는 여행지를 좋아한다면 고성 추천합니다. 그럼 고성 여행 시작합니다. 요즘 고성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 특히 영상을 보는 시점이 6월이라면 주목하세요. 여름철 이곳의 별명은 한국의 홋카이도. 하늬라벤더팜은 고성의 바람과 기후를 살려 라벤더를 재배하는 농장이에요. 벌써 18년이 되었대요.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고성에도 특별한 꽃밭 명소를 만들자는 취지에서 시작됐고 요즘 SNS 사진 맛집으로 등극하며 고성 여행 코스의 흐름을 바꾼 곳이 되었죠. 올해는 6월 25일 수요일까지 라벤더 축제를 엽니다. 축제 기간 라벤더가 가장 예쁘겠죠? 이후로 절정은 지나도 초여름까지는 라벤더를 볼 수 있고요. 10월까지 수국, 해바라기 등 다양한 꽃과 식물들이 순차적으로 피어나 시즌별로 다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고성의 끝, 정확히는 동해안에서 우리가 닿을 수 있는 최북단으로 갑니다. 통일전망대, 고성 시내에서 차로 약 30분 거리예요. 전망대에 가려면 먼저 출입신고서에서 신고서를 작성하고 간단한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출입통제소에서 간단한 차량 검사를 하고 전망대로 갑니다. 일반 관광지에 가는 것보다는 절차가 필요하죠. 전망대 주차장에 도착해서도 전망대까지 오르막을 걸어 올라야 해요. 그런데 전망대에 도착하면 의미와 풍경이 한꺼번에 파노라마처럼 밀려와 한 번쯤은 와볼만 하다 느껴져요. 사람 손이 닿지 않은 동해 바다의 청정함, 그리고 전망대에서 육안으로 보이는 해금강과 금강산, 날씨가 맑은 날에는 북한 지역의 산세와 해안선까지 시야에 들어온대요. 분단의 상징이라는 무거운 의미도 있지만 이곳은 고성만의 청명하고 탁 트인 풍경 덕분에 드물게 만나는 끝의 풍경을 감상하는 명소로도 꼽혀요. 전망대 근처에는 6.25 전쟁 체험 전시관과 차로 2분 거리에 DMZ 박물관이 있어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둘러보기 좋습니다. 화진포는 맑은 담수호와 소나무숲, 해수욕장이 어우러진 곳이에요. 이곳은 일제강점기와 해방 직후 유명 인사들이 별장을 짓고 머물렀던 장소로도 알려져 있어요. 특히 호수 주변에 김일성, 이승만, 이기붕 등 주요 인물의 별장이 남아있어요.
모두 처음에는 서양인 선교사들의 별장으로 지어졌다가 해방 후 당시 각자의 정치적, 역사적 이유로 휴식처이자 전략적 공간으로 선택했던 흔적이라고 할 수 있죠. 김일성 별장에는 현재 한국전쟁과 북한 관련 자료를 전시하고 있고요. 차로 1분 거리 이승만 별장은 당시 침실과 집무실로 쓰던 방과 유족들이 기증한 물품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화진포 앞바다에는 거북이 모양의 작은 섬이 떠 있어요. 거북이가 물 위에 떠 있는 모습이라 금구도 거북섬이라고 불리는데요. 광개토 대왕이 이 섬에 자신의 왕릉을 조성했으며 아들 장수왕이 그의 시신을 이곳에 안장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 뒤로 광개토 대왕릉으로 알려지기 시작했고 고증 발굴 탐사의 움직임이 있는 흥미로운 장소예요. 또 화진포는 드라마 가을동화의 촬영지이기도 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바다를 보러 갑니다. 고성에는 정말 해수욕장이 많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곳이 아야진 해수욕장. 넓은 백사장과 맑은 바닷물, 수심이 완만하고 물이 깨끗해서 가족 단위 또 젊은 여행객 모두에게 인기예요. 근처에는 펜션이나 캠핑장 등 숙박시설이 많고 최근에는 해변 앞 뷰 맛집 카페들이 계속 생기면서 사진 찍으러 카페 투어하러 가는 사람들도 늘었대요. 저는 해수욕장 개장 전에 다녀왔는데 본격 여름 피서철이 되면 파라솔들이 펼쳐지고 한층 여름 분위기가 살아나겠죠. 해수욕장 북쪽은 크고 작은 돌바위가 자리해 모래사장과 함께 어우러지는 독특한 풍경을 만들어요. 가진 해수욕장에 간 이유는 해수욕장 바로 앞에 카페 때문이었어요. 바다를 향해 큰 카페가 두어 곳 있는데 이렇게 탁 트인 view를 이렇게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볼 수 있다니 여기 view 맛집 해수욕장이구나 싶었는데요. 바닷속 풍경도 예쁘기로 유명하대요. 스노클링 명소라는 후기도 많고 여름여행 준비한다면 참고해 볼 만한 해변이에요. 송지호는 호수 많은 고성에서 가장 유명한 석호, 바다와 연결된 호수 중 하나예요. 넓은 담수호와 소나무 숲이 어우러져 바다와 호수, 숲의 풍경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호수에서는 오리와 철새, 다양한 수생식물을 볼 수 있고 해질 무렵이면 멋진 노을을 볼 수 있어요. 송지호에는 그리 높지는 않지만 호수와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와 카페가 있어요. 오늘 소개할 마지막 장소입니다. 바우지움 미술관. 고성의 한적한 시골길, 설악산의 울산바위를 바라보는 곳에 자리한 조각 전문 미술관이에요. 바위에 강원도 방언인 바우와 뮤지엄을 더해 바우지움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관장인 조각가 김명숙의 작품을 비롯해 현대 조각품들이 자연 풍경과 어우러져 전시되어 있어 자연을 즐기며 산책하듯 작품을 볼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무엇보다 울산바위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미술관이라 탁 트인 전경이 인상적이에요. 입장권에는 함께 운영하는 카페에 커피 한 잔이 포함되어 있어 작품 감상 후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기도 좋습니다. 또 속초 IC와 가까워 여행의 첫 코스나 마지막 코스로 들르기에도 편리합니다. 여기까지 고성의 여러 장소들을 둘러봤습니다. 저처럼 한 곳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 딱 맞을 거고요. 가까운 속초, 양양과 함께 여행한다면 고성의 여백과 속초의 활기를 함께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 동해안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재미있게 다녀오세요.